단독 전용 화장실, 전용 개수대. 자, 오늘은요, 짐을 밖으로 빼는 게 아니라 밖에서 짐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많은 짐들이 차 안에 있었던 거죠. 자, 왜 가지고 왔냐면요, 오늘은 여기가 여기가 바로 캠핑장입니다. 화장실, 샤워실 바로 옆에 있는 이런 캠핑장이 진짜 good이죠.
강아지가 난린데?
그러네. 자, 자 이번에는 그냥 뭐 텐트만 쳐놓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캠핑 집기들도 다 꺼내서 제대로 캠핑 느낌 느껴가면서 할 겁니다. 뭐 꺼내주나? 주면 되나?
이제 텐트 쳐야지.
텐트. 자,
으쌰.
자, 자 오늘은 난로까지 가지고 왔어요. 어우, 위에 막 좀 더럽다.
이거 좀 닦으려고 이거. 응.
바닥부터 먼저.
이거 치우고 이거 있어.
이런 데가 막 더럽다, 그치?
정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데 위에도 보면 뭐가 이렇게 튀어가지고.
응. 응. 이거 다 빼줘. 너무 깨끗하기를 바라면 힘, 스트레스 받아.
이것도 욕심이야.
<laughs>
내 폰인가?
오빠 소리 같은데?
아, 맞네, 내 폰이. 자, 무슨 소린가 했는데 제 폰입니다, 제 폰. 예? 응, 아이폰.
익숙하지가 않아? <laughs>
예? 아직 이제 제 소리, 제 폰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잘 몰라요. 이제 그만 닦아라.
아, 저기 플라이 쪽이지 않을까?
그럴까?
응.
맞아.
와, 저희가 이제 방금 설치를 했는데 엄청 커요. 와, 우리 원래 쓰던 그 돔 텐트의 한 일 점 오 배는 되는 것 같아.
어, 그러게. 생각보다 엄청 크네.
와,
이렇게 큰지 몰랐어.
그러게. 일반 돔 텐트하고 틀려요. 그래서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높이도 높고요. 어쨌든 설치는 간단하게 끝냈는데, 얼마 전에 저희들이 이제 캠핑 갔다 오고 난 뒤에 이런 잔해들이 막 남아 있습니다. 그치? 그냥 하나하나 손을 뜯어내야 될 것 같아.
그, 그, 몇 개는 뜯었는데.
오, 오.
봐.
신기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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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난 아니다. 우와. 텐트 안에, 와, 잔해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게 집에서 한다고 해서 뭐 금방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차에 있는 거 다 가지고 와가지고 청소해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꽤 걸리네요. 그래도 여기 또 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텐트 안에서 이렇게 실제 자충 매트도 깔고 텐트 안에서 이렇게 오붓하게 자면요, 캠핑장에서 자는 느낌 그대로 납니다. 진짜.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저희들 벌써 이렇게 집에서 캠핑을 해본 게 오늘이 세 번째? 어, 세 번째인데 이게 오랜만에 또 하니까 이게 좀 약간 설렙니다. 그리고 난로까지 가져와 가지고 여기서 난로도 켜가지고 실제 이제 캠핑장 그 느낌 그대로 이 앞에 치워놓으니까 훨씬 그 느낌, 느낌이 나네.
응, 편하네. 응, 느낌도 나고.
음.
그리고 뭐 하기가 좋네.
음.
공간이 있으니까.
음. 아, 그리고 진짜 캠핑장 사이트 같아.
응.
음.
<laughs> 이렇게 좋은 캠핑장이 어딨어.
그러게. 최고의 캠핑장에 지금 온 겁니다. 오. 오. 많이 추우면 옆으로 당겨가지고.
어디다 놓지? 구입받아는?
일단 구입받아 고쳐야 되잖아, 그지?
응. 아, 이거 가지고
한번 고쳐보자. 저번에 러블리 표프님이 그거 뭔지 물어봤던 것 같은데 아직 답글을 못 드렸네.
아,
그게 우리 저기 뭐냐, 롯데마트인가?
홈플러스.
어, 홈플러스에서 과자 오만 원치 사고 받은 거지?
응.
응.
인터넷.
별도로 구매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런 고장 나도 많이 들어봤어.
음.
이거 하면 된다 그러더라고.
고쳐볼게. 올리지, 그건 올리지 말고 내가 고쳐야 되니까. 네. 자, 잘 안 되더라고요. 좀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여기 스파크 튀게 하는 여기 쇠 같은 게 이렇게 쭉 나와 있거든요. 요게 여기랑 너무 멀면 좀 스파크 잘 안 일어나 가지고 불이 잘 안 붙는 것 같아요. 요거 조금 손으로 휘어 가지고 앞쪽으로 좀 당겨 줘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나중에 한번 부탁해서, 아, 지금 부탁해서 너가 한번 해볼까? 그래야 테스트가 될 거 아니야. 부탁해서 많이 없다. 응? 잘 안 붙는데 그래도 일단 아우 잘 안 돼가지고 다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알아보고 하든지 에이에스를 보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라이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은 그래도 담배는 안 피지만 라이터는 필요할 것 같네요. 근데 여러분, 지금 새해잖아요. 오늘 영상이 찍는 날이, 오늘 홈캠핑 하는 날이 일월 일일입니다. 금년 하셔야죠. 금년. 저는 금년 예전에 성경해가지고 담배 안 피우고 있어요. 라이터가 원래 없는 거죠. 근데 어디 짱 박아 놓은 게 하나 있긴 할 겁니다. 그거 가지고 이제 불 댕길 거고요. 케이수환 담배 끊은 지가 한 삼, 사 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기억도 잘 안 나요. 어쨌든 만약에 케이수환 담배를 끊고 싶다 그러면 제가 올리는 영상 그거 참고하시면 딱 끊을 수 있습니다. 라이터 내, 내 방에 있더라고.
있었어?
응. 라이터 가져왔습니다. 야, 이거 얼마만에 라이터 한번 써보는지 모르겠네요. 나는 담배 금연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 그러신 분들은 피도 됩니다. 내가 뭐 필요하다 그러면 피도 되지 뭐. 근데 내가 진짜 끊고 싶은데 안 된다 그러면 꼭 끊으십시오. 예. 자, 여기는 우리 전용 개수대입니다. 전용 개수대. 네.
안 보이게 치우는데 오빠가 찍고 있어.
어, 괜찮다. 아, 요거 진짜 먹고 싶었어. 미나리.
이게 상, 삼겹살의 미나리가 최고지.
어. 어, 이게 진짜 담백하니 진짜 최고더라.
어.
고기에 미나리 정말 좋아요.
자, 이번에 케이수환이 아이폰으로 바꿨지 않았습니까? 자, 이게 짐벌이 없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저기 스마트폰으로 막 촬영할 때 짐벌에다가 막 올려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촬영했는데 이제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조그만한 요런 거치대만 하나 딱 있으면 딱 걸어가지고 찍으면 짐벌 없이도 찍힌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거 간단하게 아이폰 걸어가지고 지금 어떤 식으로 세팅을 했는지 간단하게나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멘트 닦고 아주 미니멀하죠. 앞으로는 이렇게 미니멀하게 찍을 겁니다. 자, 먼저 이렇게 정중앙에 난로를 이렇게 뒀고요. 나중에 이제 올려가지고 세팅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구이바다 어, 세팅해 놨고요. 그리고 구이바다에 스파크가 잘 안 돼가지고 라이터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빅엔트 폴딩 박스 두 개 준비를 해놨고요. 위에 보시면 요거 밥솥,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저희들이 홈플러스에서 과자 오만 원치 사고 받은 겁니다. 이 안쪽에다가 스마트폰 딱 넣으면 작은 미니 티비처럼 어, 사용할 수 있죠. 레트로 스타일입니다. 멋지죠? 그리고 그 옆에 베어본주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에 보면 스피커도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오른쪽에는 이렇게 컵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구이바다 가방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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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블랙 에디션 되겠습니다. 꽤 사이즈가 커요. 지금 아주 늠름하게 지금 한 자리 떡하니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거실에 저희들이 간단하게 캠핑 모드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주님 고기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맛나게 고기도 구워 먹을 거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요거 켜가지고 저 안쪽에 넣고 잘 붙는다. 됐어.